여기가 떨어진 잎이야.
어디? 떨어진 잎 가져왔어. 빨간색, 빨간색. 여기 빨간색 좋아요. 오, 이거 빨간색. 예나 빨간색 저기 놔두면 됩니다. 예나씨.
초록색은 여기.
초록색 거기. 와, 무지개 거의 만들어지고 있어. 예나야, 주황색은 어디서 찾지? 다정 빨간색 찾았어? 우와, 빨간색 저기.
떨어진 거.
그래, 떨어진 것만 가져오세요. 이제 꺾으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빨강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그 다음 뭐지?
이거 이색 꽃인데 보라색이랑 가까워요.
어머, 어머. 그래, 그래. 보라색 가깝다. 보라색 같아. 진한 보라색이다. 우와, 오, 너무 예쁘다. 별 모양 같아.
바로 밑에 이게 떨어졌어.
좋아, 좋아. 어디 예나 찾았어? 무슨 색깔? 이건 무슨 색깔이지?
인색 같은데.
그래? 귀여운 색깔 찾아왔네.
아니, 아니.
다현아, 다현이도 주황색 좀 찾아보세요. 주황색.
오렌지 꽃이라도 귀엽다. 꼬꼬.